지금은 6시 34분. 대표님 집 어디 가세요?
경북대전 갑니다.
왜 가세요?
오늘 오픈 준비하러 갑니다. 머신 설치 그리고 물류 입고 하러 갑니다.
오늘도 아침 일찍부터 활기찬 하루 보내봅시다.
열심히, 네. 네네, 열심히 해야죠. 화이팅!
저는 후회 안 났습니까?
아니, 왜 안 나? 저 밑에 안
아, 그래.
나. 별로 없네요. 고맙습니다. 준야, 우리 이제 시작해볼까?
그래, 이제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야! 장갑 안 껴도 됩니까?
장갑을 껴주세요. 손 다치면 안 돼요.
오, 드디어 하는 점주님께서 다른 브랜드와 비교를 할 수 있겠구만. 우리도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 개선사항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받을 수 있겠구만.
그렇구만. 좋은 기회야.
그렇구만. 자, 이거는 컵 디스펜서. 커피에 가장 필요한 장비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부자재입니다. 이번이 커피 몇 번째 창업이죠? 여기가
38?
38번, 내 개인 카페가 40번째 가게 오픈 중이네. 오, 많이 했네. 자, 이 다음번 저희 미션은 전기공사 배우는 겁니다. 이번엔 전기기능사를 따서 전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미션 공사는 수도 배관입니다.
할 때 됐지. 그치, 그치.
그 다음 미션은 수도 배관 뚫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안 막히는지를 찾아내야 됩니다. 가게에서 고장날 수 있는 모든 원인을 다 찾아내야 돼.
맞아.
다 할 줄 알아야 돼.
마스터가 돼야 돼.
할 줄 알면은 수리가 가능하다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할 줄 알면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맞아.
이거는 에어프라이어를 좀 다른 걸 사봤어.
에어프라이어.
아, 네, 좀 본토 발음이었나? 이거 좀 옮겨줄래? 좀 많이 다르긴 하죠.
오, 신기하게 생겼네요.
뭐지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거지?
에어프라이어에서 왔어.
에어프라이어. What? What?
<laughs> Oh my god. So 뻔뻔.
This is gold meter. 자, this is 네. This is man. 이런 디테일도 다 있다. 옷걸이도 해주는.
오.
이렇게 앞치마랑 걸 수 있게끔 이 장비 이렇게 고무 가스켓 많이 준비해 드립니다. 교체 주기가 3개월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사둘 경우에는 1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제때제때 교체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고무 가스켓을 교체를 주기마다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발생되는 현상은 그룹 헤드와 portafilter를 장착했을 때 물이 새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압력을 정확하게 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커피가 가벼워지는 현상이 발생되며 커피가 다소 맛이 없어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제 이 제품은 커피 퍽을 터는 제품이고요. 이게 타공을 이렇게 해놨을 때 매립을 할 수 있는 매립형 넉박스입니다. 탁탁 쳐서 하면은 굉장히 편하겠죠? 이거는 뭐냐면 BMP 통이라고 하는데 얼음 스쿱을 보관할 수 있고 바스푼을 보관할 수 있고 보관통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해쉬커피 메뉴판 거치대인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감성적인 메뉴판으로 저희가 구비를 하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자, 이것 또한 커피 재료인데요. 얘는 샤워 스크린이라고 우리가 portafilter를 결합하면서 간혹 이 샤워 스크린 망을 찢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망이 찢어졌을 경우에는 커피가 추출이 원활하게 되지 않고 추출이 갑자기 빨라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갑자기 매장에서 변수가 있을 때 교체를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바로 할 수 있도록 매장에 항상 구비해두는 해쉬커피입니다.
경북대 벌써 두 개네.
경북대 두 개입니다. 북문, 정문. 경북대가 근데 생각보다 워낙 크기 때문에 정문이랑 북문이랑 거리가 어마어마하더라고.
그니까. 경북대 클래스.
다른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우리 티백 보관함입니다.
티백 보관함 너무 감성있다.
감성 있죠. 이거는 바이저님께서 개선을 시켜줘서 더욱더 매장이 빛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셋에 들고 버텨. 내려놓으라 할 때까지. 자, 하나 둘 셋. 됐어, 내려. 하나 둘 셋. 살짝만, 살짝만. 됐어. 무거운 거 다 끝났어 이제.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이제 이거 뜯으면 돼.
아, 진짜 고생했다.
어우, 쉣. 선은 내려놓고 해야 되는데 올려놓고 했어.
아, <laughs> 진짜 바보다.
호!
<laughs> 선작업도 다 대표님이 하세요?
그럼요. 이거 배운 대로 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전기 테이프를 꼼꼼하게 감아서 이제 마지막 세 개를 묶을 겁니다. 왜 이렇게 세 개를 묶냐면 보통은 3상을 넣어주는데 지금 여기는 단상으로 들어와 있어서 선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 세 가닥을 이렇게 한 번에 묶을 겁니다.
삼상과 단상의 차이가 있나요?
아, 잘 모릅니다. 전기기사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고 해서 그렇구나. 자, 거기까지는 잘 모릅니다.
<laughs> 이 감는 거 어디서 배웠어요?
감는 거는 시공업자 분들한테 배웠습니다.
시공업자분들한테. 아직 한 번도 탈이 안 났나 봐요.
네, 1,000만원 짜리 작업입니다. 잘못하면 1,000만원 배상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값진 일을 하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무모한 값진 일이지.
근데 그러면은 잘못하면 1,000만 원 날아갈 수도 있는데 두렵거나 걱정되거나 하진 않나요?
안 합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혹시 재미를 위해서 하시나요?
이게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재밌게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재밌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커피 머신 전원은 다 끝났으니까 저희는 이제 정수기 필터를 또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수기 필터 트리플 헤드입니다.
오, 보통 트윈헤드로 했는데
원래 일반적인 커피 프랜차이즈에서는 싱글 헤드가 들어가고요. 저희는 지금까지 트윈으로 들어가다가 이번엔 트리플로 좀 해보겠습니다. 건물이 오래된 상업지구다 보니까 혹시 모르는 걸 대비해서 녹물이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녹물을 방지해주는 필터를 먼저 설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정수기 필터를 이렇게 설치를 할 거고, 커피 머신에는 스케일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스케일을 제거하는 필터를 이렇게 세 가지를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자,
못 찾아요.
우리 피스를 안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피스를 가지러 가야 됩니다. Good. 여기 달아야겠네. 여기 달까? 배관이 걸리네. 여기 달아야겠네. 오늘은 장비가 없기 때문에 좀 최신식 장비, 핸드메이드로 좀 하겠습니다. 심지어 나사도 작아가지고 <laughs> 피스도 작아가지고 이게 안 돌아갑니다.
<laughs> 이거 없으면은 잇몸으로 하면 됩니다.
맞아.
저희 대표님 제일 좋아하는 잇몸 정신이거든요.
맞아. 아, 그 잇몸 정신이구나.
그럼요.
그래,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
뭐든 다 합니다. 아, 이제 떼도 돼. 이게 내가 이제 작업하는 환경입니다. 어떻습니까? 간접 체험해보면.
굉장히 열악하고요.
아이고. 왜? 아니, 최신식 그게 있잖아. 뭐냐면은 감각. 됐어. 린싱선 만들고 이제 이래저래 해볼까?
어떤 욕심이냐면 1등이 되고 싶은 욕심,
1등이 되고 싶은 욕심.
더 잘하고 싶은 욕심, 남들에게 욕먹기 싫은 욕심, 인정받고 싶은 욕심, 그런 것들이 더 나아가게 하잖아. 항상 뒤처지지 않게 하잖아. 여기는 비닐이야.
짱근 이렇게 하고. 이것도 비닐인데? 테이프?
그래? 종인데?
테이프인데?
종인데?
테이프인데?
종이가 붙은 건데?
그럼 비닐 아니야?
그럼 재활용이 안 될걸?
그래?
응.